안녕하세요, 웹서클입니다. 오늘은 제가 애드온을 하나 리뷰해볼 건데요. 네, 이번에는 별거 없습니다. 네, 그냥 스파이더, 네, 거미여왕 애드온입니다. 네, 거미여왕 애드온. 거미여왕이 엄청난 노출이 드롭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굶을 걱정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네. 거미여왕은 거미들이 스폰할 때 10%의 확률로 스폰됩니다, 여러분. 네. 거미들이 스폰될 때 10%의 확률로 스폰됩니다. 10분의 1이요, 네. 그러니까. 자, 이렇게 거미왕이 스폰됩니다. 거미왕은 이렇게 계란을 던져서 공격합니다. 이렇게 계란을 던져서 공격하는데 잘 피해, 옆으로 이동하면은, 옆으로 조금씩 조금씩 가다 보면은 계란에 안 맞습니다. 그렇죠. 근접전이다 이거지? 그래서 저 거미왕은 저쪽에 뒤에 등에, 네, 새끼, 그 동굴거미를 품고 있습니다. 네. 동굴거미를 품고 있습니다. 저쪽에, 네. 이렇게 동굴거미들이 품고 있습니다. 얜 한 방이면 죽어요. 거미왕은 좀 많이 드롭합니다. 네. 일반 거미보다, 네. 체력을 한번 볼게요. 네. 거미왕의 체력은 좀 일반 거미보다 많이 높죠. 네. 그러면, 네. 거미왕의 체력은, 네?
거미왕의 체력은, 네. 60, 피 60칸이에요, 네. 60칸. 60칸, 네. 피 60칸입니다, 여러분. 피 60칸이에요, 여러분. 60칸, 네. 10%로 스폰되고요, 네. 네. 이게 굶을 걱정은 없는 거죠, 뭐. 거미 눈도 많이 드롭하고, 네. 이런 실도 많이 드롭합니다, 네. 이렇게 실도 드롭합니다, 네. 이거는 tripwire hook로 쓸 수 있어요, 뭐, 여러분, 네. 영상은 뭐 아무래도 이것도 끝내야 될 것 같네요, 여러분, 네. 네, 여러분, 그냥 엄마 잡음이에요. 엄마가 만드는 잡음. 엄마의 잡음입니다, 여러분. 신경 쓰지 마세요. 엄마 잡음이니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여기에 좀 이렇게 좀 피라미드 같은 거 표시 좀 해줘야겠어. 일단 이렇게, 네. 여러분, 네. 이제 여기에다 스폰 포인트 일단 정해놓고 앞 여기서 이렇게 애드온을 리뷰할 거거든요.
응. 여기서 이렇게 애드온을 리뷰하는 거야지. 옆에도 좀 표시해줘야죠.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앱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스폰 포인트네. 이렇게 스폰 포인트를 만들겠습니다. 네. 심플하게, 네. 좀, 네. 응. 엄마, 제 본명으로 얘기해. 저 그렇게 소리 지르면서 제 본명이 드러날 수도 있으니까, 네. 네. 먹을 거요. 그냥, 예쁜 제 엄마요. 곧 먹을 거요, 네. 밥 먹으라네요, 뭐, 네. 네? 네, 먹을 거요. 자, 전 들어가겠어요. 그럼 여기까지 웹서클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애들 찾아뵙겠습니다. 안녕!